어, common area.
음, 어, 개 좋다 진짜.
그러니까 여기 여기가 왔던 아파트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
음, 음.
역시 현지인인가?
역시 성공한 동생을 두고 있다는 것은
어, 이, 이, gym도 겁나 커.
클래스 있네. 요가 클래스. 나는 웨이트 한다.
어?
운동 다 했어?
어.
가자.
여기 버지니아 시간대도 너무 좋은 게, 아니 텍사스 좋은 줄 알았어.
너무 좋은데? <laughs>
새벽에 일어나니까. 근데 여기는 새벽은 안 일어나도 돼.
어, 더 좋아 여기가. <laughs> 그러니까 더 좋아 여기가.
아침에 일어나면 돼. 여기 시간이랑 텍사스 시간은 다르잖아. 미국이 땅덩어리가 크니까.
음. 근데 동생이 성공했네.
아, 아니 근데 우리가 어저께 또 밤에 강하게 argue한 hand가 있었잖아. 뭐냐면은 고릴라, silverback 고릴라 한 마리랑 인간 열 명 무기 없이 십 대 일로 싸우면 남, 성인 남성 누가 이길까?
어. 무조건 로랜드 고릴라 압살이지.
아니 그러니까 어려운 싸움이라는 건 인정해.
어.
성인 남성 열 명이 달라붙으면 한 번에 데스매치 일 대 일도 아니고 그러면 인간이 이기지 않을까?
어. 어. 아이씨. 고릴라가 목 한 번 잡고 딱 뻗치면은.
어. 아니 그러니까 열 명 도전하면은 몇 명은 나가 죽겠지 진짜. 결국에 그 한 명 죽일 때, 한두 명 몇 명 죽일 때 나머지 남자가 다 한, 팔 한 짝, 발 한 짝씩 잡으면 되는 거잖아, grappling으로.
응. 아. 너 개미 백 마리가 네 몸에 달라붙으면 네 몸이 움직여?
하, 야, 개미 몸무게랑 인간 몸무게, 그리고 인간은 뇌가 있는데. 오케이, 그러면은 성인 남성하고 김동현 같이 유에프씨 선수 열 명 내 고릴라.
어. 어. 무조건 고릴라가 이기지.
하, 말도 안 되는 소리, 기술이 있는데 얘네들은.
야, 고릴라 치악력이 이 한 번 물잖아? 살점이 다 뜯어져 나가.
알아. 아, 너 그럼 은가누 유에프씨 챔피언 일 등.
은가누? 아, 은가누 너 안 돼.
어?
은가누 안 돼.
아니 열 명.
열 명 안 돼.
아, 그러면 성인 평인 남성 열 명보다는 좀 조금 그래도 가능성 생겼어?
아, 조금 더 있겠지.
어.
근데 안 돼. 너 타이슨 일 화 알아? 타이슨 일 화? 옛날 호랑이 키웠잖아.
<coughs> 음.
자기가 집에서 개 빡치는 일 있었대.
어.
근데 호랑이가 놀아달라고 막 이렇게 하니까 귀찮으니까 짜증나니까 호랑이 주먹으로 팍 쳤대.
어. 어.
그 타이슨이 핵주먹이.
어. 어.
그래서 호랑이가 자기가 노는 건 줄 알고 막 앵겼대잖아.
어.
그 맞고 핵주먹 타이슨한테 상대가 안 된다고. 그냥 종이 달라요.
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은가누 열 명이나 김동현 열 명이 실버백 고릴라 남자 한 마리.
롤러등을 압승. 내가 봤을 때.
압승까지는 아닐 것 같아.
아, 여기 아니야. 야, 어딜 가. <laughs> 그냥 남자 아무리 주먹으로 탁 쳐도 안 박힌다 그냥.
그래? 그 정도라고? 그 아니, 몇 명 있어야 돼?
어. 몇 명?
어, 무기 없는 성인 남자.
아, 아, 아 모르겠다.
뭐. 어. 야, 재호야, 재호야. 그러면은 아니 내가 생각해놓은 컨텐츠가 있어. 우리가 지금 이제 많이 못 벌어가지고 런, 런 때문에 우리 둘이 초반 런이라 너는 중반 횡보 런 존나 쳐맞아가지고 많이 못 벌었잖아.
응.
근데 우리 지금 이거 어떻게 turnaround 해야 되잖아. 우리 bankroll은 안 하니까 우리가 staking을 내 동생한테 staking <laughs> 그래서 내 동생한테 staking 받고 한 텐 twenty 한번 찍어, 찍어야 되지 않을까? 너 오천 불, 나 오천 불 받고 오천 불 buy-in으로 ten twenty 한번 찍고 벌면은 오십 퍼센트 재호 주고 양조 해줄 수 있어? 우리 믿어? 우리 못 믿어 못 믿어? 근데 이러면 너, 너 돈 다 잃는 거야. 근데 이거 따면은 거기에 오십 퍼센트 네가 수익 갖는 거고. 어떻게 생각하는데? 야, 근데 만약에 너 재산이 얼마 있으면 우리한테 오천 불 오천 불씩 staking 한번 해줄 수 있어?
삼만 불?
오, 그럼 막 삼만 불 재, 재산, 재산이 있는데 만 불씩 한다고?
만 불씩은 좀 빡세고.
아니, 오천 불씩? 너 삼만 불 있잖아.
해줄 수 있지. 아니
<laughs> 고민하지 마, 고민하지 마.
아니, 아니, 너 지금 사만 불 훨씬 넘게 있잖아.
오만 불 했는데 육만 불?
아, 근데 우리 실력을 못 믿는 거야. 우리가 지금 계속 다운스윙 다운스윙 거리는 게, 아, 다운스윙이 아니라 그냥 존나 못해서 이런 거 같아.
아니 실 아니 도박에서 실력을 믿고 따라서 어차피 그냥 오십 퍼센트 확률이라고 믿고 주는 건데.
아, 그건 맞지. 근데 왜냐면 왜냐면 얘가 오천 불을 우리 장기로 벌면은 얘는 무조건 플러스가 되지.
접근법을 다르게 해서 win or lose다 해가지고. 음, 음, 음,
근데 단기는 진짜 도박이잖아 우리가.
오늘 어떻게 될지 어- 누가 알아? 오늘 갑자기 그냥
아, 당연하지. 내가 그냥 못 치는 사람이랑 쳐도 질 수 있지. 한 번은.
음, 음.
단기는. 장기적으로는 장기적으로는 이기겠지만.
어 오십 퍼센트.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 타짜에서 누나 돈 다 탔으면 가야지.
어.
<laughs> 그거 있잖아. 아니야?
어?
누나 돈 다 탔으면 돌아가야지.
누나 돈?
아, 고니가 누나 돈 말아먹었잖아.
내가 말했잖아. 여기 노던 버지니아에는 여기 에프비아이와 씨아이에이 있다고.
어. 여기 있는 게 본사야? 아니면 지점이야?
아니야, 본사는 랭리에 있어. 씨아이에이 본사 랭리에 있고 지점이 많아.
어.
만약에 우리 여기서 잘못 들어간다? 그러면 한 삼십 분 끌려 있어.
어. 아, 여기 왜 들어왔냐고?
어, 하고 절대 그냥 안 보내줘. 아니, 여, 여기거든?
어디?
이 왼, 이, 아, 여기 아니다.
여기야?
그러니까 여기가 우리가 사는 동 집 근처야.
필리핀 같다, 야.
여기가 이제 내가 어렸을 때 여기서 살던 동네야. 이게 이제 맥클린 햄렛이라고 그 동네 이름인데, 이 도로 이름들이 다 너 햄렛 그 책들 있잖아.
어, 좋은 데 살았네. 어. 어.
햄렛이 쓴 책, 아, 그러니까 헤, 헤, 셰익스피어가 책 쓴 책들 이름이 이렇게 도로로 돼 있어.
셰익스피어가 쓴 책. 어. 이걸 기리기 위한 도로들이 또 있는 거야?
앞에 보여줘. 어.
와, 좋네.
여기가 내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여기서 사, 이 동네 살았는데, 어, 주택가인데 되게 아기자기하고 좋지.
어. 어. 어, 아, 좋다. 완전 딱 찐 미국 주택가 느낌인데?
어, 이게 진짜 찐 미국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뭐 완전 부유한 동네도 아니지만, 아, 그러니까 좋은 동네긴 한데 진짜 좋은 동네는 이 집이 사이즈가 달라.
막,
이 집이야. 이 집이 우리 집이었어.
아, 저기에서 네가 살았다고?
그래, 나중에 이거 집 다시 살 거야.
아,
어, 지금 오픈 하우스인데? 어, 그립다.
좋네.
동네 이쁘지?
어. 딱 살고 싶은 느낌.
여기가 맥클린이거든?
음.
노던 버지니아에서 맥클린이 두 번째로 비싼 동네야.
어.
이런 집들 있잖아. 이런 집들이 솔직히 저기 좀 타 동네 가면은 싸거든?
어. 어. 어.
근데 맥클린은 워낙 교육견이 세고 여기가 그 어.
아, 여기 약간 그 대치동 같은 느낌이야?
버진 노던 버지니아에서는 뭐 그렇게 되겠지.
어.
그 다음에 제일 비싼 동네가 이제 그레이트 폴스. 그레이트 폴스 여기 한 여기서 한 또 십오 분 거리거든? 집들 사이즈가 궁전이에요. 궁전.
어. 여기는 근데 뭐 학원가 같은 게 있는 게 아닌데 교육열이 세다는 거는 좋은 고등학교가 많다는 거야?
아, 좋은 학교들이 많지 주변에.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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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저기? 여기 들어가면?
여기 여기 들어가잖아?
어.
거기 저기를 아빠가 잘못 들어간 거야.
어, <laughs> 잘못 헷갈릴만 하네.
어, 아, 그래서 잘못 들어왔다고 우리 여기 산다고 근처.
어, 어.
일단 안 보내줘.
안 보내주지.
어, 아빠 끌고 들어가가지고 뭐 북한 사람인지 아닌지 다 조사받고 한 한 시간 뒤에 풀려나더라고.
어. 어.
진짜 무슨 권총 들고 뛰는 거 아니고 가드들이 여러 명이 막 그 에이알 십오 있잖아.
응. 어, 어,
장총. 와, 그것도 다, 다 나와가지고 딱 차 그냥 차 냅두고요.
어, 어.
거기다가 딱 끌고 가고.
어, 아버님 좀 무서우셨겠는데?
와, 누구나 무섭지 그건.
어, 어.
버지니아에서 제일 크고 유명한 몰이야.
타이슨 스몰?
타이슨 원이라 그러거든 보통. 오 분 거리에 바로 투가 있어.
아, 어,
거기 타이슨 갤러리아라고 하는데 거기는 완전 명품만 파는데 막 루비똥, 에르메스, 프라다, 구찌 막.
아, 어,
근데 여기는 그냥 일반 뭐 나이키 뭐 그런 거 있잖아.
아하. 돈 없어.
동생 곧 생일이라 선물 에어팟 에어팟 사달라 그래가지고.
에어팟. 음.
여기 뭐 신발 사야 한다며? 이 너 거 왜 안 사?
따로 삼만. 아, 난 됐어.
한국에서 사는 게 더 손해야. 비싸잖아. 아니 어차피 그 three bet 한 번 하면은 아낀 돈인데 백몇 불밖에 안 하는데.
도박쟁이 특. 쓰리에서는 안 아까운데?
<laughs> 여기가 그 한국 고등학생들이 좋아한다는 노스페이스.
<laughs> 내가 사는 거 왜 이렇게 아까운지. 아, 노스페이스 한국 브랜드잖아.
노스페이스가 무슨 한국 브랜드야.
한국 브랜드 아니었어?
아이씨.
나 왜 저기서 한국
한국에서 유명해진 거야. 그 고등학생들 일진들 입는 거. 야, 너 아줌마 선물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줌마 맨날 당하니까.
빅시? 아, 저건 젊은 애들이 입어야지.
왜? 아줌마는 왜 빅토리아 시크릿 못 입어?
아,
아, 나도 근데 솔직히 여기서 돈 좀 벌 생각 했거든?
어, 응, 어, 어,
아이폰 사려고 그래서 새거 옛날 거라 아이폰 텐이거든? 근데 좆됐다. <laughs> 아이폰은 무슨 지금 신발 살까 말까도 지금 탱킹 중인데.
어.
<laughs> 이게 아이팟 맥스라는 거잖아.
이거 그 노캔 되는 거.
어, 예뻐 진짜.
예뻐. 어, 이게 동생 원하는 거.
어, 에어팟.
Are you familiar with Apple Care? To protect it for you?
어, we're not gonna do it.
You don't want it?
Yeah.
Okay. You want to do cash?
Yeah. 아무튼 여기서 에어팟 샀다. 진짜 앞에 걸어, 걸어가는 사람 있지.
어,
난 저렇게 거들먹거리고 걸어가는 사람이 제일 꼴보기 싫어.
이쁘네.
어, 이쁘네.
이뻐, 이뻐, 이뻐.
어, 진짜 여름용 진짜 개 이쁘다.
응,
다운스윙은 괜찮아.
어.
근데 쓸데없이 빠지는 돈이 있으면 안 된다.
근데 네가 좋아한다, 네가 좋아하니까 신경 크게 안 쓰잖아.
어? 너 그 범파처럼. 맞아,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거 사면은 사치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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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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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왜?
말랐잖아.
어. 아,
어쩔 거야.
진짜 요새 미쳤다 문화가.
그러니까 어, 여자들이 죽고 못 사는 채널.
여자들이 죽고 못 산다는 채널. 나도 여자로 태어나서 남편 잘 만나야 돼.
아, 너도 여자 잘 만나려고 노력해봐.
여자를 잘 만나라고?
어, 어,
여자로, 진짜 여자 이쁜 여자로 태어나면은 그냥 인생 피는 것 같아.
어, 그거 맞지.
뭐 노력 안 해도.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이 세상이 게임이라고 치잖아? 근데 그 여자로 태어나는 게 도박이야 솔직히.
응,
외모가 떨어지게 태어나면은 좀 되게 삶이 힘들어.
어,
근데 외모가 진짜 이쁘게 태어나면 그냥 life set.
그치.
근데 남자는 반면에 뭐 잘생겼다 못생겼다 <laughs> 존나 grinding up 해야 되잖아.
<laughs> 어, 그치.
어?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났다는 가정하에 너무 unfair 하지 않아?
어, 어. 어. 나는 다르게 생각하는 게 그만큼 여자는 유리 천장이라고 하면 유리 바닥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응. 어, 어.
남자는 유리 바닥이 없어.
어.
유리 천장도 없지. 그런 차이.
그 밑과 그 위로 더 이상은 갈 수 없다.
좀 한계가 좀 있다.
어.
근데 망해도 한계가 있다.
남자는 망하면 하, 그냥, 어, 그냥, 그냥 나,
망하면 한도 끝도 없다. <laughs> 왜냐면 사회가 쓰레기 취급해버리기 때문에.
그냥 나가 뒤져야 되잖아, 그냥.
어, 여자는 그래도 보호 대상이라고 생각을 해주는데 남자는 낙오자 새끼로 취급을 해버리기 때문에.
어. <laughs>
그래서 뭐 각자 장단점이 있지.
오, 이거 뭐야, 이거.
초콜릿이다, 초콜릿.
와.
와, 빨간 거.
야, 이거 말도 안 되는. 어, 저거 네가 좋아할 만한 거 있어.
어, 저거, 저거랑 빨간 거.
어.
와, 얘 마리오가 아닌데 마리오로 쓰여 있냐? Thank you.
야.
나 이거 진짜 하나 먹으면 안 돼?
야, 이거 두, 두 개 사자. 아, 그러니까 너 한 개 사고 나 한 개 사고 밥 먹고 먹자.
어, 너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an I get one chocolate and one Cookie Monster, please? 여러분, 팁을 주기 싫어도 줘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주긴 줘야 돼, 줘야 돼.
그러니까 그게 여기는 그 minimum wage가 있긴 있는데 그게 식당엔 적용하지 않아.
어, 응, 어,
그 카지노 딜러들이나. 그래서 얘네들이 시급을 받, 받아간 돈 이 불이야, 이 불, 이, 삼 불.
맞아.
근데 거기서 얘네가 서빙까지 하는데 팁을 안 준다?
어,
그냥 걔네 디, 웨이터, 웨이트레스 나가 죽으라는 소리지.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주게끔 만드는 문화잖아.
그러니까.
이게 안 줄 수가 없으니까 너무 미안하잖아. 걔네 그걸로 먹고 살고 할 텐데. 금색깔 샀는데 초록색깔 살 걸 그랬는데.
아니야, 아니야, 네가 산 게 더 예뻐.
미국 스시집 오면은 보통 이런 걸 주고 연필을 줘요. 그래서 몇 개를 먹을 건지. 이거 왜 너가 먹어?
나 하나도 안 먹었는데?
이거 원래 내 거야. <laughs> 알지?
아, 그런 거였어?
<laughs> 먹고 먹어.
어.
나는 템푸라 우동이잖아. 이게 템푸라잖아.
아, 그런 거였어?
어, 넌 아베야키잖아.
아, 너 먹어라, 너 먹어라.
아니 <laughs> 왜?
<laughs> 아, 너 먹어.
너 여기 안에 들어있잖아. 아, 먹어, 먹어도 돼.
아, 그래? 아, 아, 너 먹어.
아니, 나 어차피 이거 다 못 먹어. 내가 새우 한 개 뺏어 먹을게.